어떠십니까?
맛있습니다.
아, 맛있어요?
예, 예.
아, 줄 서신 보람 있으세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며칠 전에 상하이에서 열린 호텔렉스 전시회를 다녀왔는데요. 이 전시회는 커피뿐만 아니라 베이킹이나 주방용품, 음료들, 여러가지 다양한 제품들을 구경할 수 있는 그런 전시회입니다. 이 호텔렉스 전시회 16개의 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홀 하나당의 크기가 우리 카페쇼가 열리는 코엑스의 A, B, C, D 홀을 다 합친 크기와 맞먹는다고 해요. 제가 직접 가서 이래 봤을 때도 오, 그 정도 크기 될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만큼 컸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16개 홀을 전부 다 돌 수는 없었고 커피 쪽 위주로 좀 돌아보고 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 개인적으로 좀 재밌었던 제품, 그리고 좀 신기한 제품들 위주로 촬영을 해봤거든요. 지금부터 같이 한번 보시죠. 익숙한 브랜드죠. 타이모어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그라인더가 중국 내에서 인기가 많다고 해요. 휴대용 그라인더입니다. 근데 제가 열어서 봤을 때는 뭔가 크게 특별할 건 없었거든요. 분쇄도를 조절하는 것도 아주 미세한 편은 아니었고 그냥 가볍게 쓸 수 있는 휴대용 그라인더 정도? 근데 on off 디자인이 좀 귀여운 편이고 가격도 저렴한 편이었어요. 재밌는 거는 타임모어 부스에 이 메라키 머신이 있더라고요. 자, 이 저울은 제가 굉장히 신기했던 건데 보시면 위아래 폭은 짧고 가로로 긴 형태입니다. 이게 에스프레소 머신에 딱 맞게 나온 저울이거든요. 옆으로 길다 보니까 포터필터를 올려서 재기해도 좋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예쁜 tamper들이 많아서 들러본 부스인데요. 딱 손에 쥐었을 때 만듦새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짱짱하게 잘 눌러지고 손에 감기는 그립감도 좋고 무게감도 묵직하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휴대용 커피 머신이 있었는데요. 예전에 저희 채널에 소개해드렸던 아우틴이나 세라플러스, 카페모 요런 느낌의 머신이었습니다. 그리고 휴대용 그라인더도 옆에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었어요. 사실 휴대용 커피 머신이나 그라인더는 그냥 그랬습니다. 크게 인상 깊지 않았어요. 근데 tamper 같은 경우에는 풀 메탈 소재여서 굉장히 짱짱한 느낌이 좋았거든요. 근데 가격대도 보니까 한 4만원 하려나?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부스 외에도 이런 액세서리류들을 파는 부스는 많았거든요. 근데 대체적으로 가격은 저렴하지만 만듦새는 좋더라, 이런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와, 이게 지금 메탈, 어우, 묵직해. 와우. 와, 굉장히 귀엽습니다. 이야, 야, 사고 싶네. 한국 사람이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말이 안 통해가지고. 아.
네, 도자기로 된 것도 있고 아직 없는데.
이게 지금 한국에 없죠? 지금 이게 목에 달고 있는 이거죠?
네, 이거예요.
이 용도가 뭘까요?
cupping할 때 쓰는 거.
<laughs> 야, 이게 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갖고 싶은.
맞아요.
지금 이게 티탄.
티탄. 이거 밑에 홀더 같은 경우에는 2인용이랑도 호환 가능한?
지금 스위치가 가면 1인용으로 나온 거죠, 이게.
네, 1인용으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베이비 스위치.
베이비 스위치.
엄청 귀엽네.
귀엽죠?
예. 아. 야, 이게 근데 유리인데, 예.
아, 위에다 한 번 더 씌운 거예요, 티탄을.
메탈 소재 같이 보이네요.
네, 맞아요.
와, 이게 예쁘다.
네.
야, 지금 위에 이것도 그런 거죠.
네, 티탄이고. 그래가지고.
와, 야, 이거, 야, 멋있다. 엄청 가벼워요.
네, 엄청 가볍죠.
자, 방금 보신 하리오 부스, 요 목에 걸 수 있는 조그마한 컵 있죠? 얘가 왜 cupping cup이냐면, 우리가 보통 cupping을 할 때 그냥 숟가락으로 이렇게 커피를 많이 떠먹습니다. 근데 이런 행사장에서는 이 자기 컵에다가 커피를 담아가지고 이렇게 많이 맛을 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컵을 cupping cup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 실제로 이 행사장에 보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 컵을 목에다 달고 다니더라고요. 좀 위생적이죠, 이렇게 먹으면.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티탄 코팅을 한 얘들 좀 매력적인 것 같아요. 차후에 한국에 들어오면 한번 구입해서 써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자, 여기 굉장히 눈길을 끄는 그라인더가 있어가지고 제가 구경을 좀 해봤거든요. 핸들을 옆에서 이렇게 돌려서 분쇄를 하는 그라인더인데요. 만듦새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날이 제법 커 보여요. 돌리는 느낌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오, 63mm bur라고 합니다. 자, 지금 제가 한번 갈아볼 수 있냐 여쭤봤거든요. 한번 갈아볼게요. 어떤 느낌인지. 아, 오, 부드럽습니다. 써볼게요. 오, 거의 에스프레소 분쇄도로 갈았는데 힘이 거의 안 들었습니다. 자, 방금 보신 이렇게 분쇄하는 그라인더, 아직 출시한 제품은 아니고 샘플이라고 해요. 63mm conical bur입니다. Hand mill 치고 날이 제법 크죠? 이 그라인더 검은색이 있고 은색깔이 있죠. 은색은 영상에는 못 찍었지만 분쇄를 했을 때 검은색보다 더 힘이 안 들어요. 더 부드럽게 갈립니다. 뭔 차이냐고 물어보니까 이 두 개가 날이 조금 다르대요. 검은색은 힘이 조금 더 들어가는 대신에 한 번에 분쇄되는 양이 많고, 은색은 조금 힘이 덜 들어가는 대신에 한 번에 분쇄되는 양이 좀 작습니다. 그래서 은색 같은 경우는 좀 더 많이 돌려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파쇄면이 좀 다르게 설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놀란 거는 얘 가격대가 아직까지 정확하게는 안 정해졌지만 30만원 안 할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20만원대 63mm bur를 가지고 있는 hand mill 그라인더다. 저는 마음이 동했습니다. 이거 뭐 출시되면 바로 어떻게든 좀 써보고 싶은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커피 맛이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차후에 한번 출시되면 구매를 해볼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금밀라입니다. 가정용 커피 머신을 잘 만드는 회사인데
就是要给熟悉是吧？
뭐 아, 58mm군요. 이 옆에는 요런 애도 있네요. 약간 그 옆에 한 통이 더 있으면 메라키 느낌이 살짝 날 것 같습니다. 아마 전원이 들어오면 이후에 뭐 터치가 되지 싶어요. 하이브루네요. 아, 하이브루는 제가 개인적으로 몇 번 써봤지만 약간 아쉬움이 남는 브랜드였거든요. 아, 여전히 포터필터 날개는 3개입니다. 금밀라이랑 하이브루, 얘들 같은 경우에는 입문용 가정용 머신들 많이 만드는 브랜드인데요. 금밀라이 같은 경우에는 점점 발전을 하는 느낌이었어요. 머신 자체도 완성도도 높아지고 기능도 점점 많아지고. 하지만 하이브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부터 한 개씩 사가지고 써봤는데 뭔가 약간 아쉬웠거든요. 근데 여전히 약간 아쉬운 느낌이에요. 그리고 딱히 뭐 디자인이 좋아졌다거나 기능이 좋아졌다거나 이런 것도 좀 안 보입니다. 약간 아쉬워요. 올라운드라고 돼 있네요. 그라인더 회사 같은데.
And the third, this one is, you can see the easy to put out the cooling fan. Yeah.
83mm. 야, 버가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Yeah. Yeah. But just one sample price.
행사가로. 자, 방금 보신 그라인더 83mm의 큰 burr를 가지고 있는 그라인더입니다. 재밌는 포인트로는 그 액정 부분을 자석으로 만들어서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다. 그래서 뒤에 메인보드가 문제가 생기거나 뭐 차후에 업데이트를 하거나 할 때 뭐 메인보드만 갈아 끼울 수 있다. 이런 부분이 좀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놀라웠는데요. 저 전시회에서 행사가로 5,400위안에 팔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100만원 조금 넘는 금액이에요. 괜찮은 금액대일 수도 있거든요. 이야, 스트롱홀드입니다. 여기서 보니까 너무 반갑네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어마어마하게 귀여운 그라인더입니다. 크기가 지금 보면 핸드폰만 합니다. 이야, <laughs> 이거 제대로 갈기는 갈겠나 이거. 무게도 굉장히 가볍습니다. 전원 버튼 있고. 어? 분쇄가 되네? 이게 portable인가 보다. 어이 뭐야, 휴대용이라서 이래 작았구나. 좀 신기하네요. 휴대용이라고 생각을 못했네. 속도는 굉장히 느립니다. 자, 방금 보신 그라인더 굉장히 귀엽죠? 저는 처음에 뭐 굿즈 같은 거 만들어 놨나 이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휴대용 그라인더더라고요. 보신 대로 배터리 충전을 해가지고 쓰는 그라인더다 보니까 RPM은 굉장히 느립니다. 원두를 제대로 갈아줄지는 좀 의문스럽긴 했는데 거기까지 테스트 해보지는 못했어요. 제가 이 전시회를 돌면서 느낀 거는 방금 전에 보신 그라인더 뿐만 아니라 휴대용 그라인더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휴대용 에스프레소 추출기구들도 출시가 많이 돼 있더라고요.
와카코입니다. 나노프레소, 피코프레소까지 저희 채널에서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 새로운 버전 픽사프레소란 게 생겼어요. 야, 이것도 못 참지.
6克可以放16克的咖啡粉。
Water.
Yes.
펌프가 안에 내장되어 있는 것 같네요. 아, 터치도 되고.
Infusion mode. So under infusion mode, it will stop to produce.
방금 보신 와카코의 픽사프레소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저희 채널에서 소개해드린 뭐 세라플러스나 카페모나 아우틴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다만 앞에 액정을 한 개 달아놨고 그 액정을 터치하면서 뭐 여러가지 모드를 쓸 수 있다, 요런 차이점이 있었는데요. 사실 저한테는 뭐 그렇게 특별하거나 좋아 보인다 이런 생각은 안 들었습니다. 이전에 와카코 제품들 손으로 펌핑을 이렇게 해서 추출을 했죠. 그 방식이 저는 좀 더 신선했던 것 같아요. 굳이 이 유행을 따라갈 필요가 있었나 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좀 들긴 한데, 좀 와카코만의 색깔이 좀 없어진 것 같아서 약간은 아쉬운 느낌이 저는 개인적으로 있었습니다. 오, 웬두지입니다. 오, 돌리면 이렇게 이게 아마 추출 버튼인 것 같아요. 제끼면 오, 야, 이 머신 지금 굉장히 낮습니다. 예, 굉장히 독특하네요. 이 물받이 쪽이 따로입니다. 따로. 머신하고 일체형이 아니라. 오, 물이. 오, 지금 현재 뭐 압력이나 이런 게 다 표시가 됩니다. 유량도 나오고. 오, 야, 야도 좀 희한하게 생겼다. 굉장히 단단하게 생겼는데 재밌는 건 이게 액정 같은 게 하나 있어요. A, B, C, A, B, C, D. 자, 방금 보신 웬두지 브랜드. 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도 굉장히 핫하다고 제가 들었고, 해외에서도 이 브랜드의 머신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제법 있다고 들었습니다. 저도 미국의 커피 유튜버 한 분이 이 머신을 쓰고 있어가지고 이 브랜드를 알게 됐거든요. 머신들의 특징은 영상에서 잠깐 보셨겠지만 액정이 다 달려 있어요. 그래서 그 액정으로 다양한 정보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변수들을 다양하게 조절하면서 좀 디테일한 커피 추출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디자인 자체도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에스프레소 머신하고는 좀 다르게 생겼죠. 굉장히 미래지향적이라고 해야 될까요? 호불호도 좀 갈릴 것 같지만 좀 신기한 디자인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라인더 같은 경우 예전에 제가 듣기로는 머신하고 연동을 시킨다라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머신으로 추출을 했는데 추출 속도가 너무 빠르다 하면 그라인더가 알아서 뭐 분쇄도가 좀 더 곱게 이렇게 조절이 된다거나 뭐 이런 기능이 도입될 거다라는 얘기를 듣긴 했는데 지금 구현이 정확하게 됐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 설명을 들었을 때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기능이죠. 그리고 이 웬두지 브랜드 가정용 머신도 있거든요. 한번 볼까요? 지금 웬두지에서 사람이 제일 많은 데인데 신제품이래요.
얘가 기존에 있던 다타, 뭐 액정이 이렇게 있고 각종 정보들 그리고 프로파일 넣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파란색 머신, 요게 이제 새로 나온 리타인 거죠. 기능은 비슷한 것 같은데 크기가 좀 더 작아진 것 같고 더 예쁩니다. 이 위에 큰 액정 말고 밑에 이런 것도 좋아요. 다 확인이 되네요, 지금 현재 온도가. 자, 방금 보신 거는 웬두지의 가정용 머신들입니다. 다타와 리타가 있어요. 다타가 좀 더 위에 급, 리타는 그거보다 좀 아래급. 리타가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모델이라고 합니다. 머신 위에 달려있는 액정으로 다양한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일러가 두 대 들어가 있는 머신이라고 해요. 굉장히 써보고 싶은 머신이기는 합니다. 디자인도 실제로 봤을 때는 굉장히 귀여운 편이고 만져봤을 때 만듦새도 좋았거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다양한 정보들을 확인하면서 유량이나 압력 조절하면서 추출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좀 땡기는 머신? 근데 이 리타 말고도 요런 류의 머신들이 몇 대가 더 보이더라고요. WPM 머신입니다. 오, 이번에 새로 나온 거죠. 굉장히 심플하네요. 위에 액정에서 각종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빠 커피.
커피 오빠. <laughs> Hybrid heating system.
你把它搬到底的话，它就是98。就说98的话，不管你怎么动，它都是98，因为它就不变压。
哦，电是吧？
然后你如果你
廖老师之前天猫经常也帮我们做直播的。
是的，是的，是的。
这台是新的变压的机器，
好像今年就是最近很流行这个，
不是，是我们先开始的。
뒤쪽으로 와봤는데 물통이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이게 일체형이 아니라 이렇게 따로 해놓은 거는 또 좋은 부분 같기도 하고. 자, 방금 보신 머신 WPM에서 요번에 새롭게 출시된 가정용 머신입니다. 영상에서 보신 대로 얘도 위에 액정이 달려 있어 가지고 현재 추출되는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요. 리타 같은 경우에는 큰 태블릿에다가 나오다 보니까 좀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고 보기에도 좋아요. WPM 머신 같은 경우에는 조그마한 액정에다 보이니까 뭔가 시인성은 좀 떨어지긴 한데 디자인 자체가 좀 더 깔끔한 느낌은 있었습니다. 이거는 취향에 따라 좀 갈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리타는 좀 귀여운 스타일이고 WPM은 좀 심플한 스타일이니까요. WPM 같은 경우는 hybrid heating system이라고 되어 있는 걸 봐서는 thermo block과 보일러를 섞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펌프 같은 경우는 기어 펌프가 들어가 있어서 그 기어 펌프 특유의 소리가 나더라고요. 엥 하는 소리. 뭐 저는 크게 거슬리지 않았습니다. 만져봤을 때 만듦새, 마감 이런 거는 굉장히 좋았어요. 자, 재밌는 거는 WPM 머신이나 아까 전에 웬두지, 리타나 아직까지 정확한 가격이 나오진 않았지만 200만원 안쪽으로 출시가 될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전에 이런 유량 조절되고 압력 조절되고 이런 머신들은 몇백만 원 그냥 넘어갔습니다. 근데 100만 원대에서 이게 끊긴다라고 하면 오, 좀 합리적인 가격 같은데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자, 머신 한 대 더 보고 가죠.
미스터 카페 one group machine인데 이 액정으로 다 제어가 가능합니다. 뭐 이렇게 메뉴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뭐 스타트하면 이렇게 압력, 유량, 온도 뭐 이렇게 지금 실시간으로 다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방금 전에 본 것보다 조금 가벼운 버전인 것 같습니다.
Boiler is the thermal block, right? No boiler, thermal block.
아까 전에 웬두지에서 보신 머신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죠. 요 머신 같은 경우는 아마 이번에 커피 엑스포 다녀오신 분들은 보셨을 수도 있습니다. 저도 어제 커피 엑스포를 다녀왔거든요. 이 커피 엑스포에 미스터 카페 머신이 있더라고요. 가격대는 아까 전에 WPM이나 웬두지보다는 조금 더 비싼 편입니다. 근데 마지막에 잠깐 나왔던 머신, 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저렴하게 나온 머신이라고 하거든요. 가격을 잘 모르겠어요, 얘는. 뭐 제 생각에는 100만원 후반대 나오면 200만원 초반대쯤 되려나? 이 생각이 들기는 한데, 얘 같은 경우에는 보일러가 없고 thermoblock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딱 맞는 것 같아요. 에스프레소 나오고 그 아메
굉장히 슬림하다. 딱 한 뼘도 안 되겠네요. 이쪽에 지금 그라인더인 것 같고, portafilter 거치대가 지금 요 아래 있습니다.
40만 원.
오, 40만원.
40만 원.
뭐 이런 노란 색깔 머신도 있고, 독특해요. 아, 분쇄 조절도 되고, 원두도 여기 들어가 있고. 자, 부쿠라는 브랜드입니다. 저울 방수에 자신이 있는지 물 안에다 그냥 넣어놔 버렸어요. 자, 그리고 그라인더도 있는데 뭐 뒤쪽에서 저렇게 분쇄도를 조절할 수 있고, 분쇄도가 저렇게 디지털로 바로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액정에는 현재 습도나 뭐 RPM이나 이런 정보들이 표시가 됐습니다. 자, 방금 보신 그라인더, 재밌는 점이 하나 더 있는데요. hopper에서 그라인더 날로 원두가 떨어지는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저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는 그라인더는 처음 봤거든요. 왜 이런 걸 해놨느냐라고 물어보니까 떨어지는 속도에 따라서도 커피 맛이 변한다고 해요. 이건 제가 테스트를 안 해봤으니까 뭐라 말을 못 하겠는데 이런 것까지 신경을 써놨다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부쿠라는 브랜드가 저도 알게 된 지가 한 1, 2년 밖에 안 됐는데 이 부스가 굉장히 작았거든요. 근데도 다양한 국적을 가진 사람들이 관심 있게 보고 있었습니다. 이 브랜드를 만든 분들이 이제 막 대학교를 졸업한 분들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젊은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막 큰 브랜드는 되지 못했지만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저 또한 잠깐 얘기를 나눠봤을 때 커피에 대한 열정도 뛰어나고 그 개발을 하고자 하는 아이디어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차후에 더 재밌는 제품들을 많이 만들어서 또 들고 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해봅니다. 그 조그만한 auto tamper인데 제가 이 버전을 쓰고 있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 저 안에 보면 센서가 있어요. 그래서 빛을 통해 가지고 작동을 하는 건데, 이래 꽂아서 딱 제끼면 원래 tamping이 돼야 되는데 안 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센서 오류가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안 쓰고 뭐 던져놓은 건데 지금 신형이 나왔다고 해요, 이걸로. 네, 이제 센서 방식이 좀 바뀌었다고 합니다. 돌리면 Tamping. 오, 한 번 더. 오, tamping. 뭐 지금 한두 번 써갖고는 사실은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오류가 거의 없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이 청소 모드가 없었는데 지금은 이 청소 모드가 생겨가지고 요거 꾹 누르면 이렇게 길게 나와요. 그러니까 안쪽에 커피 찌꺼기도 다 청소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됐네요. 이제 좀 쓸만하겠는데. 뭔가 지금 특이한 필터가 있다 해서 왔는데 뭐 딸기랑 뭐를 넣어놨는데 물이 지금 안 빠지고 있어요. 아니 지금 이 물이 왜 안 빠질까요? 자, 물이 들어갑니다. 이건 떨어지네. 야, 그러니까 맹물은 통과가 안 되고 커피는 통과가 됩니다. 자, 방금 보신 종이 필터 신기하죠? 이 필터의 용도는 뭔가요? 라고 여쭤보니까 우리가 추출 물줄기를 잘 조절을 못하는 경우에 커피 위에다가 물을 붓는 게 아니라 종이 필터 위에다가 물을 부어버리면 그냥 맹물이 밑으로 떨어집니다. 그걸 우리가 바이패스가 된다라고도 표현을 하는데요. 그러다 보면 커피 농도가 좀 연해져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그런 물은 통과를 못하게 막혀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약간 no bypass의 느낌으로 만든 필터인 거죠. 실제로 추출 테스트를 했을 때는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테스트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샘플로 몇 장 받아왔거든요. 요거는 제가 차후에 따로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 필터로 어떤 테스트를 해줬으면 좋겠다, 요런 게 있다면 또 댓글로 달아주세요. 지나가다가 이게 요걸 봤습니다. 세라 플러스.
Know how water temperature inside and how many coffees weight on the bowl.
오, 지금 도는데
Need to be accurate.
이게 칠친봉인데, 야, 여러분들 진동이 옵니다. 지금 여기서 진동이 와요. 보시면 움직이죠. 이 정도로 진동이 세요.
You have an espresso machine. You can show him with the it's okay.
와, 한국 들어오면 이건 꼭 써보고 싶은데요.
Okay.
자, 방금 보신 진동 기능이 있는 이 자동 칠친봉, 저는 이거 처음 봤을 때 너무 놀랐어요. 왜 그랬냐면 제가 얼마 전에 NCD 펄스 영상을 업로드 했습니다. NCD 펄스는 진동 기능이 있는 distributor거든요. 근데 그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distributor보다 칠친봉에 진동 기능이 들어가 있는 게 더 좋지 않느냐, 이런 의견을 많이 달아주셨어요. 근데 그 영상 올라가고 그 다음날 제가 이 제품을 본 겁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무튼 개인적으로는 이 제품은 펄스보다 진동이 훨씬 세요. 이렇게 센 진동이 긍정적인 효과를 줄지 부정적인 효과를 줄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건 써봐야 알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만졌을 때 만듦새나 이런 부분은 좀 아쉬운 느낌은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샘플인지 시제품인지 그거는 말을 안 해주더라고요. 이게 완성품이 나온다고 하면 저는 잽싸게 사가지고 한번 써볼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어디서 많이 본 사람이 보여서 뭐야? 안타스? 안타스?
아, 여기 생조 회사인데 이 친구가 부스에서 커피 한번 내려달라고 초대해줘가지고 지금 왔습니다. 1시간 정도만 내릴 것 같아요, 커피.
알겠습니다.
좀 이따 또 제가 진짜 기가 막히게 에스프레소 한 잔 말아드리겠습니다.
에스프레소 내리십니까?
에스프레소로 내려요.
지금 제가 기다린 지 꽤 됐는데 줄이 안 줄어들고 있어요. 굉장히 느긋하게 커피를 한 잔 한 잔 내리고 있어요. <laughs> 갑니까, 가면?
자, 한 잔 드시죠.
아, 예, 예.
일부러 조금 비싸게 뽑아드렸으니까 쓰게.
아, 일부러 뽑은 겁니까?
어떠십니까?
맛있습니다.
아, 맛있어요?
예, 예.
줄 서신 보람 있으세요?
그건 잘. 자, 이렇게 안스타님의 커피를 마지막으로 이번 상하이 호텔렉스 영상은 끝이 났는데요. 제 개인적으로는 아쉬움이 많이 남는 영상입니다. 행사장이 너무 크다 보니까 제 체력적인 이슈와 일정의 이슈로 인해서 충분히 많이 찍어 오지를 못했어요. 제가 관심 가는 제품들 위주, 그리고 국내에서 보기 좀 어려운 제품들 위주로 많이 촬영을 했거든요. 이 부분 양해를 조금 부탁드리겠습니다. 차후에 갈 기회가 생긴다고 하면 꼭 한번 직접 가보셔서 보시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생각보다 볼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을 찍는 동안 도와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아무래도 해외에서 진행되는 전시회다 보니까 제가 의사소통도 제대로 안 되고 길도 잘 못 찾아가지고 어리버리 할 때가 많았는데 많은 분들이 통역도 도와주시고 길 찾는 것도 도와주셔가지고 제가 이 영상을 무사히 촬영하고 한국으로 귀국할 수 있었습니다. 도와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다들 즐거운 홈카페 생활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바이바이.